뭐 하냐, 자기 거 갖다나 합해서 해.
이거는 하트이고 예쁘게 그린 거예요.
잠깐만. 기다려, 기다려. 아직 안 했어. 스톱!
뒤로 넘겨?
아니야, 아직, 아직, 아직 안 했어.
다시 해?
어, 잠깐만 기다려.
이게 왜 그래?
어, 바로 안 돼. 자, 시작!
안녕하세요. 2020년 이서영입니다. 이거는 제가 그린 그림인데 이거는 하늘색이고 흰색, 노란색도 있습니다.
네. 달력.
그리고 이거는 튤립인데 튤립은 노란색 튤립하고 그리고 초록색 잎사귀이고요.
몇 월 달인지 소개해줘야지.
어? 이거는 2020년 5월이고 이거는 6월이에요. 그리고 이거는 낙엽잎하고 이거 뭐, 달팽이에요. 그리고 이번에는 이거는 7월, 8월 여름이에요.
네, 거기는 뭐 그려져 있는 거예요?
고래하고 작은 고래도 들어있어요.
아, 그렇구나.
있어요. 다음 장을 보시면요. 여기는 고양이도 있고요. 9월, 10월이에요.
네.
이거는 크리스마스 트리예요.
몇 월 몇 월이에요?
이거는 11월, 12월이에요.
네, 이거 겨울인가 봐요.
끝!
네.
2020년 이서영 끝!
달력입니다.
아빠 유튜브에 올려. 근데 왜 안 보여?